안녕하세요. 아름이와 장난감 친구들입니다. 반가워요. 시작! 잘 잤다. 학교 갈 준비해야지. 다 준비하고 학교에 도착. 학교 다 왔다. 오늘이 바로 새학기다. 친구들과 사이 좋게 놀아야지. 안녕, 넌 이름이 뭐야? 나는 민지라고 해. 너 참 머리색이 예쁘네. 고마워, 너도 예뻐. 그래, 우리 단짝할래? 그래, 나야말로 좋지. 야, 너희들 참 친하게 보이네. 뭐 어쩔래 싸우자는 거야? 아니, 아니, 하여 한심한 것들. 아이, 그 녀석 나쁘지, 그지? 응, 근데 뭔가 좀 이상하잖아. 아, 내 이름 가르쳐 줄게. 내 이름은 유리야. 너 이름도 예쁘다. 고마워. 집중, 집중. 어, 민지야 선생님인가 봐. 어, 맞아, 선생님인가 봐. 여러분, 선생님이에요. 선생님 이름은 성경목이에요. 오늘부터 친하게 지내요. 네? 네. 새학기편 끝. 네, 오늘은 제가 새학기 편을 해봤는데 재미있었나요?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